네, 생활보호 대상자, 또 공적 부조 지원자 이들에게 영주권 발급을 제한하는 것 합법이라는 연방대법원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하급심 판결을 뒤집은 것입니다. 보도에 이원정 기자입니다.
연방대법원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이민 정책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대법원이 트럼프 행정부가 저소득층 이민자들에 대해 영주권 발급을 어렵게 한 정책에 대해 오 대 사로 효력이 있다고 결정했습니다. 소득 기준을 맞추지 못하거나 공공지원을 받는 신청자의 경우 비자 발급이 불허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푸드 스탬프나 주택 지원 그리고 메디케이드 등의 복지 지원을 받는 생활보호 대상자들은 영주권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기존에도 생활보호 대상자에게 영주권 발급을 제한하는 규정이 있었지만 발급이 불허되는 경우는 많지 않았습니다. 연방대법원이 결정한 이 정책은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이민 정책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전문가들은 연방대법원의 이번 결정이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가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원정입니다.